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Cursor IDE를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개발자분들은 쓰시는 분들 좀 많이 계실 것 같고 아마 이제 개발하고는 친하지 않다 그러면 <laughs> 일반인 분들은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근데 요즘에 이런 툴이 20개가 넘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아서 저도 이것저것 테스트해보고 있는데 뭐 이제 가장 마음에 드는 게 그 Visual Code하고 이 Cursor IDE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이제 도구고요. 언어를 좀 알고 계시면 아주 활용할 수 있는 거를 그냥 극도화시켜서 끌어낼 수도 있고, 언어를 모른다 그러면 한번 그냥 가볍게 가볍게 한번 다뤄보셔도 좋은데, 이 Cursor라고 하는 요 통합 개발 환경은 이 Visual Code라고 하는 거를 포크, 자, 복사해서 이 만든 개발 도구라서 거의 비슷합니다. 뭐 기존에 이런 그 에디터, 만능 에디터 통합 개발 환경을 썼던 분들은 굉장히 이제 편하게 접근하실 거고, 난 이런 거 써본 적이 없어 그러면 조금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같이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기본 환경 세팅하는 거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제 cursor.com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따따 점, 자, cursor.com에 이제 들어가시면 여기 바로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윈도우용도 있고 맥이나 다양한 또 운영체제를 지원하는데, 저도 이제 윈도우를 지금 쓰고 있으니까 윈도우용을 받아볼게요. 네, 크기는 상당히 좀 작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대략 볼게요. 자, 여기 이제 그 앞에 영상에서 이제 Visual Code가 한 100메가 정도, 이게 133메가니까 이것도 뭐 되게 작은 편이죠. 자, 클릭할게요. 자, 클릭해서 설치를 한번 해보죠. 자, 그래서 조금 설치하시다가 시간이 오래 걸리면 잠깐 영상 멈춰놓고 설치 다 되면 이제 보시고 해도 됩니다. 그래서 뭐 어렵진 않아서 제가 이제 문서는 좀 만들어 놨는데 계속 제가 글은 좀 작성하고 있고, 이런 형태로 작업을 수행하는 거구나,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금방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것도 노트북이 아주 사양이 높은 건 아닌데 한 16기가에 뭐 SSD 이제 256 이렇게 쓰고 있고요. 메모리가 조금 더 많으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워낙 그 메모리를 많이 써서 브라우저 몇 개 띄워놔도 이게 8기가로는 조금 부족한 것 같고, 16기가나 뭐 32기가 정도 되면 넉넉히 쓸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 로컬에 이 LLM, 이 large language model을 그 Ollama나 이제 LM Studio 쓰는 분들은 메모리도 좀 넉넉하고 그래픽 카드도 좋은 게 있으면 굉장히 좀 편하더라고요. 뭐 저도 이게 사양이 아주 좋진 않은데 뭐 그냥 그럭저럭 이렇게 그 툴들을 설치하고 쓰기엔 좋아서 뭐 맥북도 쓰고 이렇게 깡통 노트북도 몇 개 구해서 이것저것 해보고 있는데, 뭐 요즘은 워낙 그 장비들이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예.
자, 설치가 어느 정도 이제 끝난 것 같고요. 예, 기존에 썼던 구글 계정이라든지 이제 GitHub 계정 같은 게 있으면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역시 이제 연동하는 것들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바로 이렇게 올라왔고요. 이 첫 번째 화면이 뭐냐면 앞에서는 이제 Visual Code를 먼저 설치했는데 그 키보드 세팅을 그대로 갖고 옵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변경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툴을 많이 안 써보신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으니까 기존에 세팅했던 것들 그대로 갖고 올 거고, 이 언어도 여러 가지 지정할 수 있는데, 뭐 예를 들면 나는 English, 뭐 영어가 편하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코리안, 뭐 한글이 편하시면 이제 코리안 하시면 돼요. 예, 써주고, 내가 이제 만드는 코드를 다 들여다보고 뭐 올려둔 코드를 다 들여다보겠다 그러면 이게 codebase wide를 켜놓으면 됩니다. 보안상 좀 문제가 있으면 예, 꺼둘 수 있을 텐데 우리는 적극 자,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을 거니까 내가 짠 코드를 보도록 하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자, continue 누를게요. 예, 그 다음에 이거는 Visual Studio Code에 우리가 extension, 파이썬이라든지 뭐 파이썬 디버거 이런 거를 예, 설치했는데 그대로 갖다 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use extensions를 예, 요거 이제 맨 땅에 헤딩한다는 거예요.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 건 힘드니까 그대로 갖고 올게요. 예, use extension 누를게요. 뭐 한 개, 두 개, 세 개에서 이제 기본적인 걸 다 똑같이 갖고 와서 이게 별도의 폴더에 복사가 돼서 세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막 제거할 때 보면 그 Visual Code도 따로 제거하실 수 있고 커서도 별도로 또 제거하거나 예, 세팅을 할 수 있으니까 다른 폴더에 이제 복사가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앞에서 요 앞 영상에서 했던 것들을 이제 그대로 지금 갖고 오고 있는데 예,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이게 자동 완성입니다. Auto complete. 그래서 요 auto complete에 대한 세팅, preference 쓸 때 그대로 그냥 continue with default 할게요. 자, 하고 요게 이 프라이버시 하면 이제 보안이 좀 강화되는데 기능이 좀 떨어지니까 요 help improve Cursor에서 적극 예, 이제 이 환경을 돕겠다라고 우리는 자동 완성의 어떤 특징을 많이 써볼게요. Continue 누를게요. 자, 로그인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 계정이 좀 필요한데 뭐 계정. 자, 여기도 이제 이 continue with Google이 있으니까 구글 계정으로 써볼게요. 예, 구글 계정으로. 자, 이제 요게 이제 제가 앞에서 만들었던 계정인데 써볼게요. 예, 그래서 이 커서 서비스에 로그인할 거냐? 예, 계속 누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기본적으로 쓰겠다. Yes. 예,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뭐 문제 없겠죠. 그래서 작업이 예, 잘 됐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볼까요? 자, 오픈 프로젝트인데 뭐 여러 가지 있네요. 이제 오픈 프로젝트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C 드라이브에, 자, C 드라이브에 뭐 예를 들면 여기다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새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로 만들기 폴더에서 work AI2라고 할까요? 예. 그래서 하나 만들게요. 자, 여기를 선택해서 자, 여기도 이제 보면 기본적으로 파일의 이 preference 여기가 세팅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요 그 뭐 커서 세팅이나 VS Code 세팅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 눌러볼게요. 예, 아까 요 텍스트 에디터에서 이렇게 지금 폰트에서 폰트가 이제 저는 좀 키워놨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갖고 왔기 때문에 세팅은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서 자, 그러면 제가 파일에 새 텍스트 파일 하나 누를게요. 그래서 자, 눌러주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컨트롤 L, 자, 단축키가 있는데 컨트롤 키랑 아마 뭐 language 같아요. 컨트롤 L 이렇게 누르면 여기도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써볼게요. 자, 파이썬에서 뱀 게임 코드를 작성해줘. 이 뱀 게임이 뭐냐면 이렇게 사과가 화면에 올라오면 그걸 계속 요 위아래 좌우화살표 눌러서 사과를 먹고 뱀의 크기가 커지는 옛날 그 애플 8비트 컴퓨터에 있던 <laughs> 게임인데 이거를 잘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자, 뱀 게임을 작성해서 엔터 누를게요. 예, 그러면 이거 뭐 조금 더 간단한 게임인데 한번 해보죠. 자, Pygame은 요 앞에서 설치를 했죠. 이 앞에 영상을 다시 보셔도 좋고요. 코드가 또 비슷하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게 코드가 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에러가 안 날 것 같아서 <laughs> 이제 이렇게 한번 해봤고, 위쪽에 보면 이렇게 뭐 이렇게 카피, 뭐 apply 이런 거 있는데, 자, <laughs> 예. 자, 우리는 요 그 free trial 버전을 쓸 거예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는 안 하고 그냥 maybe later 누를게요. 그래서 요 그냥 apply 해볼게요. 예, 그럼 요 옆에 파일에다 바로 적용을 좀 해주니까, 자, apply untitled 1번 볼까요? 아, 그러면 자, <laughs> 복사해 볼게요. 복사. 파일이 하나인데, 예, 일단 제가 수동으로 복사했습니다. 여기 보면 위로 좀 올려볼게요. 이렇게 버튼이 지금 3개가 있는데 이렇게 뭐 카피라는 거를 뭐 눌렀습니다. 눌러서 일단 코드는 동작하고 저장을 제가 해볼게요. 그래서 저장. 그래서 뭐 뱀게임, 자, 파이썬에 뭐 뱀게임 뭐 이렇게 해서 확장자는 지금 .py 파이썬 돼 있네요. 자, 그대로 저장해서 자, 여기를 이제 런해 보면 F5 또는 디버깅 하지 않고 수행하는 게 컨트롤 F5니까 그냥 컨트롤 F5 눌러볼게요. 자, 누르면 자, 파이썬 디버거, 아, 여기 이제 디버깅 세팅을 여긴 안 했으니까 자, 파이썬 디버거를 한번 눌러주고, 예, 이렇게 했더니 자, 이제 요게 좌우 위아래 화살표로 왔다 갔다 해서 이 붉은색 요 사과를 먹으면 돼요. 자, 먹으면 되고 부딪히면 죽으니까 제가 잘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뱀이 길어지죠. 와, 이거 제가 한 30년 전에, 3, 40년 전에 했던, 대학 시절에 했던 게임인데, 예, 그 코드가 이렇게 지금 학습이 돼 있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중단할게요. 그래서 이거 이제 뱀게임이라고 하는데 너무 잘 만들죠. 자, 이 코드는 아직은 파이썬을 모른다라고 하면 제가 별도로 설명은 제가 안 할게요. 그래서 공부할 필요 있어요. 있는데, 아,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구나. 일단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언어를 알면 훨씬 더 유리한데, 이렇게 지금 일종의 프롬프트죠. 프롬프트만 입력해도 훌륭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